앞에서 환영해 주시고 접수하는 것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바이블슬러시 할 때 정말 에버랜드에 온 것 같았어요. 감사합니다.
바이블슬러시 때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떡볶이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식사를 열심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영장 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를 위해 수영장을 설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는 놀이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블 슬러시를 위해 릴레이 기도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블 슬러시를 위해
악기 연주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보다 항상 일찍 나와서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로운 찬양 집회로 감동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손을 붙잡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의 바이블 슬러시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